오늘은 저의 두 번째 학예회이자 이소미의 첫 번째 학예 날이에요.
들릴 수가 없어요.
우리 엄마는 저랑 이소미 나오는 것만 볼 생각인가 봐요.
저도 안 들리는데요. 자, 우리 한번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우리 제가 왼손, 자, 우리 보네요.
으구.
소미야, 이솜!
예쁜 발레 의상도 입고 씨앗은 봄이 좋아
여기 이솜!
첫 번째 무대는 전에 무대대도 저는 무대 세대비나 봐도 너무 지내채도 지금 돈에 발에 돌아 다시 돌아내 보리따로
음악에 맞춰서 우아하게 동작을 베풀 때마다 큰 박수로 우리 친구들 한번 맞이해 보겠습니다.
잘하네.
멋있대로 우는 엄마 도와주대로 어때로 첫 번째 화내는 무대 지나와라로 엄청 귀여워서 이소마.
이은아, 이은아,
짜잔! 이번에는 저 무대예요.
이은아, 머리카락, 머리카락.
엄마 아빠는 저 삐져나온 머리카락밖에 안 보이나 봐요. 열심히 준비한 저의 무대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어때요? 뉴진스 언니들 저리 가라죠? 우리 엄마도 제 매력에 푹 빠졌는지 잇몸이 만개!
김이은 머리카락 좀 넘겨. 이은아 머리카락, 머리카락. 그렇지.
이번에 삐져나온 머리도 정리하고 두 번째 무대! 이한이랑 저랑 센터에 섰어요. 마지막 유치원 학예 무대. 이게 바로 유지맨이. 이번 학예회는 할머니도 같이 왔어요. 그래서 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싶었답니다. 다시 새 무대대로
되겠습니다.
김희솜 화이팅!
원래 가운데예요?
<laughs>
자,
니치치도 서로 소리 치리도 좋다로
좀 참아, 참아. 이거 또 한번 들자 우리 알겠지? 자, 이제 차례 보겠습니다. 노래 주세요.
저리 치치리도 뭐, 너무 치다로 배라 또 한 번에 하나다로 대치못한 무대로 치리치로 포치다로.
아, 귀여워.
<laughs> 오.
토찌됐지, 바지됐지, 사리리 대치토, 아도 맛있어.
소미 거는 왜 꺼졌어?
자, 우리 이번 무대는 제일
이번에는 저의 우쿨렐레 무대. 여러분, 왜 저는 뭘 해도 예쁜 걸까요? 어디 보자 내가 서 예쁘더니 이번에는 나 타부대대로 어때도 제 아바타 이리 나라.
<laughs> 이소마 손 흔들어줘. 그렇지. <laughs>
토일이 타터 나오지 태부지 멋지도.
자,
하, 선녀가 강림하셨습니다. 이번에는 예쁜 한복을 입고 부채춤 무대. 제 양 옆에는 제 절친 차유나 우수와 우리 유치원의 에스에스랍니다. 엄마도 저 미, 미모에 홀딱 반했나봐요. 절 열심히 찍고 있는 우리 엄마. 그런데 갑자기 우리 엄마가 소리를 지르네요. 왜 그런가 했더니 짜잔! 제가 제 정, 정주간에서 음, 혼자서 서서 부채를 흔드는 당동 무대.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. 어때요? 저 너무 예뻤죠?
김이은 예쁘다.
으이구, 우리 아빠도 나든다 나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우리
이렇게 학예를 마치고 꽃다발도 받았어요.
이야, 이은아 꽃다발 한번 자랑해.
저도 이불 쏟아바지 다 받았다로.
친구들이랑 기념사진을 찍는데 이솜이가 사라졌어요.
이솜이 어딨어?
이솜이 맨날 혼자 사라져서 정말 큰일이에요.
어? 어디 있겠지 뭐. 소미 안 내려왔었잖아. 위에 있었잖아. 어? 어디 안에 있겠지 뭐. 나가 있어. 여기 있네.
역시나 어우, 또 혼자 다, 음, 돌아다니고 있었네요. 정말 혼나야 될 기분이다!
뿌이. 이솜 뿌이.
저도 아리리다지 지렸다 다리리 또
제 표정 왜 저래?
이렇게 저의 두 번째 학예회
도대체 토포테 화나네.
멋지게 잘 마쳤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!